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뭐죠? 만들었죠? 음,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잘 되고 있고 잘 들어가고 있고요. 와우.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원자력 발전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다 했어요. 업그레이드 다 했고 처리 유닛만 있으면 됩니다. 다 있어요. 다 있고 다 있습니다. 처리 유닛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음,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안 들어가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음, 다 하고 있고 이것도 하고 있고 이렇게 또 화물 안정성 송산, 송산될 가능성이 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착지라든지 그런 것도 있죠. 로켓 재사용성, 착륙패드에 성공적으로 착륙했을 때 회수할 수 있는 로켓 부품의 비율이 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안정성, 이게 로켓을 쏘, 쏘게 되면은 이제 착륙 패드에 정착을 해야 되는데 가끔 이게 오류가 나요, 얘가. 그래서 여기에 착륙하는 게 아니라 그 근처에다가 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폭파시킵니다. <laughs> 물론 화물포드가 나오긴 해요. 근데 이 화물포드 자체도 지금 어딨지? 어딨죠? 어딨지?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음, 여기 이, 이것도 있지. 이거, 이거 안정성, 어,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꾸준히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해주죠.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이렇게 어차피 다음 하려면 또 이런 거 들어가니까 쭉 꾸준히 해주시면 되고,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처리 키트, 처리, 처리, 처리 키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리 키트 만들고, 처리 키트 만드는 것도 간단해요. 황산만 있으면 처리 키트는 금방 만들고, 여기서 하나 더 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또 들어가면 되고, 잘 나오죠? 플라스틱도 업그레이드를 해줬기 때문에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이렇게 가고, 처리 키트 보시면은 전자회로, 고급회로, 전자회로가 많이 들어가죠. 여기서부터 이제 전자회로를 대량화 해가지고 넣어야 될 순간도 있고, 십 초당 스무 개이기 때문에 초당 두 개예요. 맞죠? 십 초당 스무 개, 초당 두 개. 벨트가 초당 삼십, 열다섯 개씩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쪽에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둥, 둥 들어가고, 여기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는 들어가봐. 딱 오는 순간 턴. 오케이. 이렇게 와서 이거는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일로 갈까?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겠죠? 아니면 이쪽으로 가는 건 좀 그러니까 음 이렇게 가고 하나만 우선 가서 완성시키면 되니까요. 자, 이쪽으로 와서 오면 되죠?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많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많이 만들 필요는 없고, 여기다가 혹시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야, 없어? 아, 있잖아. 왜 안 해? 저쪽에서 가지고 오냐? 아유. <laughs> 상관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산도 가지고 와야 되겠죠? 황산. 여기서 황산. 리퀘스터. 황산. 황산, 에이. 황산. 마이너스 이십 케이 온. 있죠? 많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 거고요. 어차피 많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아, 놓고 놓고 키트 놓고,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다가 못 넣으니까, 아, 못 넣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되고, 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예전에 말씀드린 상황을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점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요.
나오는 게 십 초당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놓고 들어가고 이쪽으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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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들어가고, 어차피 많이 놓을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밑으로 더 내려야 되겠다. 어차피 여기 가까이 있어봐야 의미 없어. 이렇게 놓고, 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고, 그러면은 끝! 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들어가고, 됐죠? 이렇게 놓으시면 끝이고, 이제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들어가고, 나이스 나이스 끝. 그다음에 이제 황산이 이쪽으로 들어주시면은 끝. 됐죠? 우선 이게 대량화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적당히 필요한 거지. 이 정도 만들면은 될 거고요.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 눌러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까지 해서 들어올 겁니다. 쭉 십 초당 둘, 십 초당 둘, 열다섯 개까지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열여섯 개, 아우 열여섯 개 많아. 이거 하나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놓으시면은 열네 개 들어오죠? 음, 여기까지 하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오면은 됩니다. 나오기 시작하죠? 음, 이게 이거 만들려고 한 거예요. 이거 이거 만들면은 되고요. 됐습니다. 이 벨트 하나가 초당 십오, 삼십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하나만 놓으면 돼요. 이거 하나만. 한 줄당 하나. 지금 풀로 해가지고 놓게끔 했기 때문에 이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네요. 하나 더 나와도 되나? 음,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기다 지금 하나 더 그냥 놓아버리면 되고, 이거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네요. 음, 이렇게 하나만 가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더 만들려고 할 때는 벨트 하나가 다시 와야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이거 모으셔야 돼요. 이거 열심히 모아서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네 개. 이거 네 개 만들고, 그 다음 이거 강철이랑 구리판. 강철 구리판은 뭐 요즘 지금 여기 보세요. 쌓였어요. 쌓였습니다. 쌓였고, 구리도 백팔십 케이, 여기 삼백육십 케이, 철라인 백팔십 케이, 그냥 넘치죠? 플라스틱도 요즘 잘 나오고 있고 삼십 케이. 여기 플라스틱을 없애버리고 이쪽을 좀 늘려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기를 없애버려야 돼요. 이거 여기 우선은 플라스틱이 이제 좀 많이 쌓여 있으니까 여기 없애버리고, 없애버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석유가스를 이제 이쪽 작동하죠. 이제 음. 작동시켜서 황산이랑 황을 좀 모으고 여기 멈추고 됐어요. 이런 식으로 잘 나오고 있죠. 여기는 어차피 십팔 케이, 여기는 고체연료 육십 케이, 오 점 오 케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몇으로 설정해놨지? 모르겠다. 어쨌든 이제 저거 대신 이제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어딨니? 어디 있니? 이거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 다 있죠? 단열재, 강철판, 콘크리트, 처리용이, 대형 전동 모터까지 싸그리 다 있습니다. 어, 대형 전동 모터까지 싸그리 다 있으니까 이거 한 스무 개는 만들어 와야 됩니다. 스무 개 만들어 와서 여기서 할까요? 물도 있으니까 여기서 해야 되겠다. 물도 있으니까 물. 원자력을 만들려면은, 원자력을 돌리려면은 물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원자력 만들고 여기서 원자력을 만들고 원자력 발전소 이렇게 다섯 개 만들면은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거 부셔버릴까요, 여러분? 이거 부실 수 있습니다. 이거 이제 레일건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나 이런 젠장.
포탑, 포탑을 저희 앞에다가 좀 이렇게 방어진을 생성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시프트, 아니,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뚫고 들어가요. 끝내주죠? 제 것도 공격해버려요. <laughs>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공격할 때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아군 적군 따지지 않아요. 그냥 다 공격해버려요. 어우, 여기 로봇 들어가셨으면 부서졌겠는데? 어쨌든 이쪽도 라인, 라인 타서 일직선에다 놓고 붕! 붕! 죽이죠? 이게 뭐다? 레일건이다. 첫 번째 로켓을 쐈을 때 보급품으로 나오는 그 레일건, 이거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쉽죠 이제? 음. 쉽게 쉽게 부셔버릴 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그다음 여기 야, 야 레이더 없어 왜? 아, 여기 레이더 없으면 안 되지. 여기 왜 안 되냐? 아, 지금 에잇 에잇 도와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철거하고, 그다음에 여기 마저 제대로 만들어 주고요. 여기 좀 안 됐었잖아요. 음, 좀 만들어 주고, 건설 로봇들이 알아서 해줄 거고, 이쪽은 필요 없으니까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만들 거니까 약간 좀 예쁘장하게 직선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됐죠? 여기다 이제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 만들기 위해서는 황산이 필요하고, 황산은 그쪽이 지금 하려면은 황산, 그러니까 여기다가 provider 놓고, 그래서 저쪽에다가 지금 플라스틱 끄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황산 마이너스 이만 온! 온! 그 다음에 여기 좀 없애버리죠. 이거 이거 거의 하나쯤 없애버려도 아무 문제 없어요. 여기도 하나 놓고, 여기도 하나 놓고 딱 넣어주시면은 끝이고, 뭐 이 정도 이제 이거는 뭐 아까워. 에이 몰라, 여기 아까워. 이것까지 다 해버려. 여, 여기도 다 해버려. 여기도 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아주시면은 양쪽 다 커버가 되죠. 어, 그 다음에 신호 이렇게 놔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채굴기 빰빠라빰빰빰 빰빠밤 팅. 아, 야, 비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돌려. 아, 자, 이렇게 놓고요. 옆으로 계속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족한데? 아, 뭐 나중에 또 가지고 오면 되죠. 음, 제가 더 만들어 놓는 걸로 하고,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물리 로봇들이 알아서 가지고 올 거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많이 해야 돼요. 이거를, 이거를 많이 해야 됩니다. 물리 로봇을, 아니, 물리 로봇이라네. 이걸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고, 음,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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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그 다음에 그 변환 작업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변환 작업 놓고 하나 둘 셋. 거기가 아니네? 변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콜백스 뭐 변환 작업인가 그거 있잖아요. 어, 콜, 콜 이게 아닌가? 그 이거 다음 거. 어, 이거 아닌가? 어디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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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해야만, 아니, 케이오나 이거를 해야만 이제 우라늄 이삼오가 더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걸 못하기 때문에 이삼오가 확률적으로 많이 나오게끔 해야 됩니다. 음, 어쩔 수가 없어요. 잠깐만. 에헤이, 야, 이렇게 하면 이거 안 되잖아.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 이제 황산 넣어주시면은 되겠죠. 여기서 점프 들어가고, 놓고, 그다음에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땅땅 땅땅땅 땅 이렇게 탁 넣어주시면은 끝이고, 쭉 와서 옆에 연결되니까 여기다가 토도동 해주시면은 퍼펙트! 퍼펙트 됐죠? 자, 이제 이게 나오고 여기다가 이제 쭉 나가면서 저희는 이걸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 만들어 와야 되겠죠? 원심분리기 오백 개, 그쵸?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밑으로 밑으로 삼십 개를 만들어 왔고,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만드시고, 우선 이렇게 많이 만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우선 열 개만 해볼까요? 열 개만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들어가는 양이 십이 초당 열 개이기 때문에 열다섯 개 놓으시면 되겠네. 음, 이렇게 놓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거 많이 해야 됩니다. 아마 이게, 이게, 이게 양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에이, 안 되겠다. 음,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고 나오고, 반대쪽 라인에다가도 똑같이 놓고 나가고, 우선 이 정도까지 나가볼까요? 나가고 들어가고, 야, 어, 맞죠? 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상자 하나 놓아주시고, 나중에 여기서 무한 궤도 작업을 할 겁니다. 무한 궤도 작업을 하면서 여기다가 원자력 만들고 전기 넣어주시게 되면은 끝! 아잉, 없네. <laughs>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다 업그레이드 다 됐네. 금방 되죠, 여러분? 정말 금방금방 됩니다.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됩니다. 거의 다 됐죠? 거의 다 업그레이드가 끝나가고 있고, 음, 거의 다 끝났어요. 이것도 못하고 다 했고, 군사 로봇팩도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레이저 의미 없고요. 더 이상 할 거 없는데? 이것도 해볼까? 하죠. 이것도 의미 없는데? 스스로 수리하는, 아니 됐어요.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이렇게 놓으시면은 Let's go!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한번 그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올라가나요? 떨어지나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그래도 쌓이는 건 안 좋아요. 어차피 쌓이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마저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됐어요. 여기가 굳이 쌓여봐야 의미 없어요. 여기는 쌓여봐야 의미 없고 계속 소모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놓은 의미가 없어요. 오케이. 어우, 너무 많아. 보세요. 얘 지금 벨트 속도가 못 쫓아가요. 어, 벨트 속도가 못 쫓아갑니다. 하나만 더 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놓아주시면은 이제 완벽하게 끄시고 이거 더 만들어야 되겠죠? 음, 그러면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쵸? 이런 속도로 나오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벌써 세 개 좋잖아요. 여기서 이제 원자력, 원자력 어디 있는데? 어, 이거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열 개씩 나옵니다. 우라늄 연료 전지가 열 개씩. 그래서 원자력 돌리기에는 우선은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다가 provider 놓고 철판을, 야! 철판 철판 마이너스 만 뾰로롱 오고요. 아, 이거 지금 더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걸로 만들 수 있나? 아, 이걸로 만드네요? 됐어요. 그러면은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만들어진 속도가 십 초이기 때문에 십 초당 열 개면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수가 있어요. 놓고 이렇게 놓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됐죠? 들어갔고 잘 나오죠? 음. 잠깐만. 쌓인다. 이렇게 해도 쌓이네요. 너 뭐냐? 오케이. 됐고 이제 철판 왔죠? 철판도 왔고 철판 와주시면은 오, 우라늄 연료전지 완성 됐습니다. 원자로 돌릴 수 있어요. 이 정도만 하더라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 처리 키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처리 키트 이거 네 개, 그 다음에 이것들 증기 터빈이랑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좀 손으로 비벼가지고 꾸준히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꾸준히 필요한 건 아니고 한 번 만들 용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거 네 개, 그 다음에 이거 열 교환기 일사칠일 거예요. 씨블럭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게 인접 보너스가 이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백이십. 이게 지금 일 대 일일 경우에 최대 소비량이 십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십이고 일 대 사예요. 일 대 사. 근데 인접 보너스가 되게 되면은 일 대 십이가 되는 거죠. 세 배 하니까 일 대 십이. 그러면은 총 사십팔 개가 필요하죠. 네 개를 붙여서 하면 되니까요. 이 상태에서 네 개일 때 증기가 초당 사백이 생산이 되고, 그럼 여기는 소비 증기가 초당 육십을 소모하기 때문에 초당 육십, 여기는 사백, 육, 칠에 사십이가 되잖아요. 육, 칠에 사십이. 그러니까 일 대 사 대 칠이에요. 일 대 사 대 칠이니까 이거 하나당 인접 보너스 네 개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게 되면은 일 대 사 대 칠이 아니라 일 대 십이 대 이십일이 되는 거죠. 삼십 곱해줘야 되니까 삼, 사, 십이. 여기는 삼, 칠이 이십일. 그래서 이거 사십팔 개, 이거 삼, 이십일. 여기다 더하면 팔십사 개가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손으로 비벼놓고 음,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죠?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만 있더라도 충분히 원자력 돌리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충분합니다. 또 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걸 많이 놓은 거예요. 여기도 더 놔야 되겠다. 옆에다가. 나오는 쌓여요. 쌓이면 안 됩니다. 쌓이면 손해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다가 더 해가지고 하나 더 놓고, 전기는 이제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전기를 여기다가 한 원자력 두 개 만들고 시작하지 않을까. 두 세트 이렇게 만들고. 와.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